피트니스 대회 끝. 4개월 동안 참은 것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짜잔! 제가 진짜 해보고 싶던 게 있어요. 술방을 해보고 싶었어요. 지금 저는 쌤네 집에서 어제 잤거든요. 쌤은 출근하고 없는 집에서 저는 혼자 먹어볼게요. 쌀밥 이렇게. 우와! 진짜 먹어봐야겠다. 와, 맛있는데? 어제 술 먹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어떡해? 까봐라. 어제 이거 내가 먹은 건데, 쌤이랑. 아, 까봐라. 안 깔 수가 없어. 와. 쌤이랑 처음으로 이태원에 왔어요. 근데 이태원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이태원 사람들이 주연이 다 알아봐.
너무 맛있는 거지. 나 처음으로 이렇게 먹어보는데 이게 뭐라고 했지? 케밥? 케밥이 이런 거군요. 진짜 맛있어. 쌤이랑 다음 주는 홍대 갈 거예요. 홍대도 맛있게 먹고.
언제 가요?
목요일. 여러분, 지금 쌤이랑 하체 수업을 마치고 삼겹살을 먹으러 왔어요. 방금 불과 20분 전까지 <laughs> 저를 운동시키고 있던 저희 PT쌤. <laughs> 이렇게 해맑아.
카메라 켜져서 인상 쓰고 있다가 카메라 켜져서 갑자기.
<laughs> 우리 살찌니까 감사합니다. 목살로 시켰거든요? 쌤 고기 얼마 만에 드세요? 막 어제 먹었는데요? 막 이런 거 아니죠?
나 방금까지 소고기 먹었는데?
아, 진짜?
잘 못 챙겨 먹으니까 수업 중간중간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다짐육하고 기름 없이 그렇게 볶아버려야 돼요.
응.
내가 할게요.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제가 원래 막내가 고기 굽는 거예요. 그래.
아니, 그 밑에. 그리고는 밑에, 야채는 밑에도 굽고.
아, 밑에요?
여기에요.
아, 그렇구나.
예, 기름 좀 내려온다며.
아, 오케이.
못 내겠다.
죄송해요.
<laughs> 아줌마 소리 너무 커서.
그래, 내가 해준다 했잖아.
아, 죄송해요.
그건 안 구워, 이래. 구우면 질겨져.
그래? 아, 별로예요?
네. 예, 예. 내가, 예, 김치하고 콩나물은 예, 구우면 질겨지더라고.
김치는 구워도 맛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와. 아, 오케이.
맛있다.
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어. 제가 진짜 top 1, 2, 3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 계란 후라이, 두 번째 엄마 잡채, 세 번째 삼겹살. 세 개를 안 먹은 지 또 오래됐는데 오늘 고기 먹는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맛있다.
오늘은 우리 만술래 문의 생일이어서 종로에 왔습니다.
아, 맞다, 내 생일이었지.
지금 제가 먹을 수 있는 기간에 만술래 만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좋아요.
저 진짜 맨날 만나서 혼자 닭가슴살 먹고 그랬잖아요. 내 얼굴 다 붓긴 부었네.
아, 너 아직도 안 먹었어?
오케이. 아, 먹을 게 카메라 앞에서 먹고 싶었어.
아, 먹어.
와!
우와. 괜찮아? 이거 괜찮다? 좋은데?
달긴 다네.
어때? 야, 맛있지?
맛있네.
달아, 달아. 아, 내가 잘 짠다니까.
맥주가 좀 그런 건가? 왜 다르지?
아니, 그리고 이 제일 맛있는 소주 조합이야. 여기나 소맥 조합.
진짜 맛있다.
새로 켈리가.
조심스러운데? 아, 이 손끝 뭐냐고 진짜. 근데 맛있긴 하더라.
야, 맛있다.
공복 두 번째 잔. 올라가자!
아니, 우리도 그냥 해줄 수 있는데. 옆에서 테토니요. 크긴 크다.
우리 만술래 공복에 두 잔 때려주고 예솔 언니가 챙겨준 약국용 식채소재.
제발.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으면 돼.
알겠어.
아, 그리고 이따 술 끝나고 술잔
짠! 와헤이! 지금 종로에서 만술래면 놀다가 모찌를 사 먹으러 왔어요. 여기 뭐야? 사람 진짜 많아.
안 되겠다. 여긴 절대 못 올 것 같아.
우리 만술래 인터뷰 한번 따볼게요. 주연이가 항상 여행을 가도 아무것도 안 먹고 닭가슴살 먹었는데 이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사실 주연이가 몸짱이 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은 건 없잖아요. 본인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안 했으면 사실은 좋겠어요.
<laughs> 그지?
놀아도 몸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뭐 본인이 좋다고 하니까 말릴 수 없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무거나 다 먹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아, 사실 제가 만술래 중에 제일 술을 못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주연이랑 마시면 정말 끝까지 가가지고, 아, 주연이랑 언니랑 너무 힘들다 맨날 했는데 주연이가 안 먹을 때는 그나마 우리가 자중하는 거지. 그래서 아, 괜찮다 싶으면서도 재미가 없는 거지.
아, 오케이. 재미가 없지, 맞지? 주연이가 다이어트 할 때 옆에서 지켜보던 친구로서 어땠는지. 찔린다. 찔린다야? 찔렸다.
내가 진짜 귀한 사람들이랑 먹을 때 먹어야지 하면서 아껴놨던 술이거든요. 쌤이랑 오늘 촬영도 열심히 했고 일주일 전에 대회도 잘 끝냈고 그리고 쌤 피디님도 같이 처음 식사하는 거니까.
박수! 뚜루루루루. 우와, 진짜 이쁘다. 병이 이쁘다.
오늘 한번 달려봅시다.
야, 근데 원래 알던 병이 이게 아닌데?
달려봅시다. 그니까요, 얘는 한정판이야. 로얄 살루트랑 폴로랑 콜라보.
대박.
다들 오늘 간 준비해놓으셨나요?
이거 진짜 먹어봤어.
와. 편하게 맛있어.
바로바로
한번 먹어보고.
근데 피디님은 술 드실 수 있나요? 좋아요.
그건 왜 하는 거야?
얼음 하나 넣어줄까, 얼음?
몰라요.
얼음 하나씩.
이거 소금이나 레몬이랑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건 그렇게 먹는 거야. 이건 그냥 먹고 코로 숨을.
알겠습니다. 짠!
자,
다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화이팅!
화이팅!
되게 익숙한 맛이다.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다. 편하게 입으세요.
음.
네, 저 너무 편합니다.
두고 짠맛 주시는 거지. 그래, 운동하고 먹어야지. 저는 오늘 마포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누구를 만나냐면 미소님을 만납니다. 사실 제가 미소님 컨텐츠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진짜 진짜 예전에 먼저 팔로우하고 DM을 보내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회 준비를 하느라고 먹지를 못하니까 대회 끝나고 제가 DM을 드렸거든요. 만나서 맛있는 거 먹자고. 오늘 내가 진짜 믿고 가볼게.
이 칼비빔도 맛있고요. 소주로 일단 한번 알겠어.
미소스의 소맥을 내가 일단 한 잔 먹어볼게.
이거 미소맥이라고 또 제 이름 붙였거든요.
아, 귀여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한번 따라볼게요.
아, 한번 해주세요.
저 또 계량 안 하거든요.
오케이.
짠, 영광입니다.
아, 영광이에요.
이거 훨씬 생각보다 하얀색.
내가 요즘에 하얘지려고 노력 중이에요. 에그타르트 하나, 치즈타르트 하나.
어때요?
맛있는데?
다행이네.
미소스가 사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어떡해?
꼼장어 단백질이잖아, 이거는, 그죠?
그쵸, 완전 맛있어.
지금은 다시어트 20일 남았는데요. 우리 이사님이 저 꽃무늬 남방을 입고 <laughs> 운동을 다녀오자마자 제가 헬스장 앞에 꼭 가고 싶은 꼼장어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꼼장어를 먹으면서 저희 대화의 그 주제는 항상 일 얘기거든요. 그래서 꼼장어를 먹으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꼼장어 잘 안 치잖아요, 이사님, 그죠?
이거 한참 받고.
그죠? 그래, 오케이.
자자자자자자.
저는 쌈장을 이렇게 찍어 먹으면 살찔 것 같아서 소금을 시켜가지고 소금만 찍어 먹어요. 단백질. 이게 유지어터 할 때 꿀팁.
아, 배불러. 와, 소주를 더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불러. 소화 안 돼, 나 진짜.